자, 지금부터 트래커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래커 어딨지? 자, 여기 있죠? 트래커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설치하면은 이 바탕화면에 이렇게 바로가기가 뜹니다. 바로가기 더블 클릭. 자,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자, 이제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파일을 열어야겠죠? 분석하고자 하는 파일, 동영상 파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일단 진자의 운동이 가장 만만하니까 진자의 운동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자, 이렇게 동영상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플레이 버튼 여기 있습니다. 아래쪽에 플레이 버튼 클릭. 진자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다시 백. 자, 이 영상에 대한 정보를 어디서 알 수 있느냐? 자, 위쪽 보면은 위쪽에 상단에 지금 툴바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툴바에 여기 보면은 이 영상 표시가 있죠? 클립 설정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 영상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자, 프레임은 대략 61프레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일 때 61장의 사진이 지나간다는 말입니다. 자, 프레임 속도는 대략 30m per frame per second이기 때문에 한 장당 시간 간격은 0.033초가 되죠. 이렇게 대략적인 영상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오케이. 자, 그럼 이 영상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일단 좌표를 알아야 되겠죠. 좌표를 알기 위해서는 여기 상단에 툴바에 보면은 좌표축 보이기 이게죠. 클릭 하면 좌표축이 되게 됩니다. 이 좌표축은 가운데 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화살표 짝대기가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 짝대기 쪽이 뭐냐, x 플러스 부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좌표 평면에서 이 부분이 x 플러스면은 이 부분이 플러스 y, 이 부분은 마이너스 x, 이 부분은 마이너스 y 되겠죠. 자, 이 진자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볼 때는 이 지점, 이 실이 매달려 있는 지점, 이 지점을 원점으로 두는 게 좋겠죠. 자, 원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이게 계속 있으면은 이 눈에 걸거치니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없어진 게 아니라 그냥 감추기입니다. 없어진 건 아니고 감춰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없애주면은 세팅된 상태로 세팅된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길이를 봐줘야죠. 길이. 자, 이제 좌표축이 정의했으면은 길이를 봐줘야 되는데 지금 실의 길이가 얼마냐면 1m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실의 길이가 1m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길이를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아이고, 자, 이 지우고 교정 줄자가 아닙니다. 이거 어떻게 지우지? 삭제. 자, 교정 막대자를 눌러주세요. 교정 막대자. 자, 색깔이 너무 잘 안 보인다. 클릭하시고, 자, 좌클릭하면은 색깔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또 끝과 끝부분을 매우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숫자 뜨죠? 100이라는 게 떴는데, 지금 길이 단위는 100m 단위이기 때문에 얘를 이 점과 이 점, 끝점과 끝점 사이 거리는 지금 100m로 설정이 된 겁니다. 하지만 이 실제 길이는 1m이기 때문에 얘를 1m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아이고, 네.
1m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점과 이 끝점과 끝점 사이 거리는 1m가 된 것입니다. 설정 끝났으면은 다시 한 번 더 클릭해주면은 설정된 상태로 막대자가 지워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상단이 아니죠. 아래쪽을 보면은 이 플레이 버튼인데 플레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영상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물론 이 왼쪽에 오른쪽에 보면은 스텝별로 한 장씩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한 장씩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이 화살표 뭐냐? 화살표를 정해놓으면은 이 구간 내에서만 움직이게 됩니다. 영상이. 자, 오른쪽으로도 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이죠. 왼쪽으로 가지 않고 오른쪽으로도 더 이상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 내에서만 운동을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죠? 자, 일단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영상의 구간은 전체 구간이기 때문에 전체 구간으로 설정을 해놓고 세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갔으면은 자, 우리가 좌표축 설정이 끝났고 길이에 대한 설정이 끝났고 자, 촬영하고자 하는 구간에 대한 설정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대부분의 과정이 끝이 났는데 자, 지금부터 이제 뭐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위치는 누구의 위치냐? 바로 추의 위치이기 때문에 이 추의 위치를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거는 새 트랙에서 이 질점이라는 이 부분을 클릭하면 됩니다. 질점을 그러면 A 지점, 이 지점이 이제 설정하는 A 지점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지점의 위치를 구하고 싶다. 자, 일단 뭐냐, 자동으로 구하는 방법부터 먼저 한번 보여볼게요. 자동으로. 자, 현재 상태에서 자, 컨트롤과 Shift 키를 동시에 눌러볼게요. 컨트롤과 Shift 키. 자, 그러면은 자, 화살표 커서가 어떻게 바뀌느냐? 화살표 커서가 이 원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추에서 추 위에 놔둔 다음에 이 동그라미를 일단 좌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좌클릭을 해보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자동 찾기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 원 안에 있는 영상을 추적하겠다는 뜻입니다. 보면은 자, 원 안에 있는 여기 이 견본이죠. 이 원 안에 있는 이 영상을 따라가서 이 영상과 일치되면은 그 위치에 좌표를 찍어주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더. 자, 이 원 안에 있는 이 추의 모습을 여기서 캡처해서 이 캡처한 모습과 일치한 모습이 나왔다, 영상이. 그럼 이 좌표를 따라서 추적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 네모는 뭐냐? 이 주변도 고려를 하겠다라는 뜻으로 확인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얘를 클 필요가 없으니까 얘를 좀 줄여주고, 그럼 이 구간 내에서의 색깔 변화를 통해서 이 위치를 추적하면 한번 찾아볼게요. 찾기. 자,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그래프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백을 해서 이렇게 시간에 따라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 X축. 좌우로 움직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위아래로 얼마나 올라갔냐, 얼마나 내려갔냐, 이거를 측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Y축. 자, 이 그래프 3단 위에서 X 부분을 클릭해주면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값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Y축 성분 구하면은 이렇게 높이에 대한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플레이 해볼게요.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할 건 뭐냐? 모든 스텝을 한번 지워볼게요. 모든 스텝을 여기 클릭을 하면은, 자, 현재 스텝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현재 스텝을, 이 스텝 지금 몇 번 스텝이냐? 9번 스텝인데 9번 스텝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선택한 스텝 지우고 선택한 스텝 지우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스텝을 지웠죠, 방금은. 자, 근데 지금 뭐냐? 다시 한번 컨트롤 G를 누르면은 복귀가 됩니다. 복귀. 컨트롤 G를 누르면은 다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이제 아까 좀 전에 이렇게 영상을 다 촬영을 하고 위치 추적을 자동으로 완료했습니다. 그때 지금 뭐냐? 이 스텝들을 선택한 이 스텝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 선택한 스텝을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지워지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지금 50번 스텝을 지우고 싶다. 50번 스텝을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모두 다 지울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자, 클릭한 다음에 모든 스텝을 지우면 이렇게 모든 스텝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작업들이 사라지게 되죠. 자, 이거를 자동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수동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자, 현재 상태에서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Shift 키만 한번 눌러볼게요. Shift 키를 누르면은 약간 다르게 컨트롤 Shift 눌렀을 때는 원이 나오는데 Shift 키를 누르면은 네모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모. 그렇죠? 네모가 나온 상태에서 자, 축의 위치에 해당하는 지점에서 자, 좌클릭 한번 해볼게요. 좌클릭, 좌클릭. 뭐야? 좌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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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클릭. 따라가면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좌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위치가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수동으로, 자동이 아니고, 자, 자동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잘 나온다. 그럼 자동으로도 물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부터 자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16번 프레임까지 촬영이 된 상태에서 컨트롤과 Shift를 동시에 눌러가지고 클릭을 하면은 아까 우리가 자동 찾기 창이 뜨게 됩니다. 자동 찾기 창에서 그 사이즈를 좀 줄이고, 이렇게 줄이고, 사이즈를 이렇게 사이즈 줄인 다음에 찾기 누르면은 자동으로 찾게 됩니다. 자, 여기죠? 오케이, 끝. 그러니까 우리는 수동으로도, 자, 요 구간이, 자, 그래프를 한번 보면은 이 구간이 되게 삐뚤삐뚤하죠? 수동으로 찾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구간 지나면서부터는 깔끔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냐? 자, 자동으로도 할 수가 있고 수동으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자동으로 찾다가 중간에 동영상이 끊긴다. 그런 경우에는 수동으로 위치를 찾아준 다음에 다시 자동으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트래커 프로그램을 하나 더 눌러서 동영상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은 자, 사진이 자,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죠. 자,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고 쭉 가서 여기까지 우리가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세트 트랙 누르고 지점, 자, 이 지점, 이 드래그를 통해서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드래그를 통해서 확대 축소를 할 수 있으니까 드래그를 통해서 확대를 한 다음에, 자, 이 지점을 우리가 한번 찾아볼게요. 찾기. 자, 지금 보면은, 지금 영상이 매우 깔끔하게 <laughs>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안 나온 경우가 있는데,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 동영상이 너무 잘 나와서 이거는 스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기 아니요. 아닌 영상이 있는데, 아닌 영상 한번 찾아봐야겠네. 아닌 영상을 찾아봐야 되는데, 이건가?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영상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위치만, 자, 여기서 지점, 새 트랙, 지점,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누른 다음에 이 영역을 추적하고 싶다. 찾아볼게요. 떨어지게 됩니다. 자, 중간에 멈췄죠? 이거는 더 이상 아까처럼 나온 그 영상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영상이 너무 지금 보면 사진이 늘어난 게 확인할 수 있죠, 영치. 이 사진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걸 다시 설정해주거나 또는 Shift 키로 클릭을 하게 되면 넘어가게 됩니다. 적정한 위치를 우리가 이렇게 찾아주면은 Shift 키 눌러서 수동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더 이상 못하겠다. 사진 적당히 나온다. 다시 컨트롤 Shift 키 누르면은 이 위치를 자동으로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 사진도 끝까지 찾아줘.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뭐냐. 자, 사진이 너무 깨지거나 사진이 이렇게 늘어나서 정확하게 찍을 수 없는 경우가 생겼다. 이렇게 사진이 너무 늘어나서 그런 경우에는 수동으로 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 해서 늘어난 사진이 고정이 됐다. 다시 컨트롤 Shift 눌러서 자동으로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일단 영상에 대해서 분석하는 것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 추정하는 거는 여기까지 끝냈고, 자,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진자의 운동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 위치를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죠? 위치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높이에 대한 거를 알았다. 자, 그러면은 이 뭐지? 그래프에서 그래프 나온 부분에서 우클릭을 한 다음에 분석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간에 따라 이 위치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 위치도 알아야 되지만 속도도 알아야겠죠? 물체 속도. 자, 물체 속도를 이렇게 하면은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자, 속도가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또 분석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자, 두 가지 그래프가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시간에 따른 높이 변화, 시간에 따른 속도 변화, 두 가지 그래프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열을 보면은 시간, V는 속도, Y는 높이가 되죠. 자, 얘를 바꿔주세요. 자, 엑셀 파일에는 높이 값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높이, 그 다음에 속도, 이렇게 위치를 옮겨줄 수 있는데 가운데 높이가 나오도록 설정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쭉, 자, 1번부터 누른 다음에 쭉 드래그 하면은 모든 영역에 대해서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클릭 해줄게요. 우클릭. 이게 안 되고. 내용 복사를 한 다음에, 자, 지금부터 하는 거는 이제 수행평가 보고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보내준 학교 파일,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이 엑셀 파일에다가, 자, 질점 A에 해당하는 부분, 이 질점 A 영역에서 컨트롤 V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도록, 자, 컨트롤 V를 눌러줍니다. 자, 이걸요. 자, 그러면은, 자, 시간에 따른 위치 에너지 그래프가 설정이 되고, 운동 에너지 그래프가 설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 값이 너무 크잖아요. 자, 소수점 지금 몇 번째 자리지? 자, 여덟 번째 자리까지 나오는데 얘를 드래그 한 다음에, 자, 셀 서식을 눌러주세요. 셀 서식, 그 다음에 숫자, 그 다음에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찾아볼게요. 둘째 자리까지. 자, 확인 하면은, 자, 숫자가 매우 간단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시간에 따른 위치 에너지, 자, 시간에 따른 운동 에너지 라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고, 자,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이 이렇게 나타나서 이 회색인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게 상당히 불규칙적으로 나오는 이유는 수동으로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 했기 때문에 이 속도 부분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은 감이 있기 때문에 약간 불규칙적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부분을 전체 드래그를 합니다. 지금까지 찾은 부분을 드래그를 하세요. 컨트롤 C. 자, 그 다음에 보고서 영상적 수행평가 보고서 자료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 한 다음에, 자, 지금 이 0번, 자, 이 0번, 0,0, 0,0, 시간이 0,0인 부분에서 컨트롤 V를 해줍니다. 당연히 덮어쓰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용 덮어쓰기만 합니다. 내용 덮어쓰기 클릭 보지. 자, 그럼 이 글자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글자 크기를 조금 줄여줘야겠죠? 글자 크기는 드래그해서 8포인트로 바꿔줍니다. 8포인트. 아이고, 8포인트.
오케이, 8포인트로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데이터 처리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붉은색 영역에 대한 문제는 여러분이 각자 알아서 각자 측정한 데이터에 대해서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를 구하면 됩니다. 물론 여기 지금 보면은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 값을 엑셀로 다 계산해놨기 때문에 이 정답은 여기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답을 만드는 과정, 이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수식을 이 부분에다가 정리해서 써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시간에 따른 위치에너지 그래프, 이거를 지워주세요. 더블 클릭해서 지우고, 자, 엑셀 파일에 있는 우리가 구한 이거를 그래프를 컨트롤 C, 자, 그 다음에 컨트롤 V 눌러주시고 운동에너지 지우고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주시고, 자, 지우고 역학적 에너지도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주시면은, 자, 역학적 에너지까지 이제 그래프를 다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5번 문제였죠. 시간에 따른 역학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역학적 에너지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서술하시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적절하게 서술하시면 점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 부분이 자, 2학기 과학비 수행평가 내용이었습니다. 끝!